무기력한 당신이 다시 살아나는 1분. 1. 당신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요즘 너무 무기력하죠? 그런데 말이에요. 당신은 매일 버텨내고 있어요. 그 자체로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. 2. 비교는 멈추고 나의 속도를 믿어요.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. 누구는 앞서가도 당신만의 속도가 있어요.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. 3. 오늘 하루 딱 하나만 해봐요. 의욕이 없을 때는 거창한 목표 말고 딱 하나만 해봐요. 이불 개기, 창문 열기, 산책 5분. 작은 행동은 다시 살아나는 시작이에요. 4. 당신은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. 지금은 단지 쉬는 시간일 뿐이에요. 지쳤다는 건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니까요. 다시 일어날 힘 분명히 있어요. 무기력은 끝이 아닙니다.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신호일 뿐이에요.